미국 현대자동차 앨라배마 공장의 생산라인. 사진 현대차 데이브 주코브스키 전임 사장이 사임한 지 구 개월 만에 이경수 케니 리 신임 미국 법인장 육십일이 판매 침체에 빠진 현대자동차 살리기에 나선다. 이경수 신임 그는 삼십 년 이상 현대 기아차 칠만 육천오백 마이너스 삼 점 일육 엘 일해왔으며 최근까지 트레일러 등을 생산하는 현대차 미국 계열사인 현대트랜스미드의 사장을 맡았다.
십팔 일 현지 시간부터 현대차 십구만 사천오백 마이너스 일 점 이칠 미국 판매법인 에이치엠에이 최고 경영자 씨이오 업무를 수행한다.
이원희 현대차 사장은 이경수 신임 사장은 지난 이십 년간 미국 유럽 이 신임 사장은 올 사 분기에 두 자릿수 감소 폭을 줄이고 내년에는 딜러 성장을 이끌어야 하는 중책을 맡았다.
남미 등 다양한 시장에서 직책을 수행해 글로벌 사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고 설명했다. 이 신임 사장이 발탁되면서 그동안 씨이오 직무 대행을 했던 게리 플래너리 수석 부사장은 성공적으로 시장에 임원 자리로 돌아 다만 북미 자동차 시장에서 상황은 좋지 않다.
북미 판매가 예정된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에스유브이 현대차는 성장세가 한풀 꺾인 미 시장에서 판매 감소 여파로 풀가동하던 앨라배마 공장의 가동률 조정에 들어갔다. 재고가 쌓이면서 하루 이백 대 감산 결정을 내렸다. 미 현지에선 잦은 씨이오 교체로 인해 이경수 사장이 얼마나 오랫동안 법인장을 지낼지 의문이라는 시각도 있다. 지칠십이 내년 일 분기 북미 판매를 시작하면 성과를 내야 하는 판매 총괄에
현대차는 이경수 사장 외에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자리다. 스벤츠에서 마티 포튼경 오십일을 영입했다.
이자 레노 다시 컴.